모이슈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강문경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강문경님이 지난 한일톱텐쇼에서 서주경님과 함께 출연했는데요. 강문경님을 발굴했던 풀스토리가 공개되었습니다. 서주경님은 그간 서로 인연이 된 지 13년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시작했는데요. 강문경님을 만나기 전 7년간 원석 가수를 물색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보내며 있다가 강문경님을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강문경님은 그 시절을 생각하며 늘어난 옷에 곁땀이 많은 아이라고 말하며 웃음 짓게 만들었는데요. 정직하고 담백한 목소리로 서주경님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다채로운 색을 입혀주면 멋진 소리가 나오겠다는 기대감으로 단기간에 성공의 길을 갈 것이냐 아니면 기초를 튼튼히 하여 장기적으로 갈 것이냐는 질문에 강문경님은 묵묵히 기초부터 탄탄히 하며 10년간의 무명 시절을 거쳐 지금의 뽕신으로 재탄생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묵묵히 한 길만 걸어온 강문경님의 뚝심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그 모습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디션도 많이 봤었고 많이 왔었고 근데 못 찾고 있었어요. 예, 그때 이제 저는 후배 양성을 하려고 한 6, 7년 정도를 마이크 잡을 때마다 얘기했었어요.
가 또 이렇게 강문경 씨를 스카우트한 계기.
저희 벌써 13년 차 된 것 같아요. 다채로운 색깔을 좀 입혀주면 흔들리지 않는 정말 멋진 소리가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도 정직하고 아주 담백하게 했었어요. 그래서
시골에서 올라온 그냥 목티 이렇게 질질 늘어져 있고 겨드랑이 땀 엄청 많이 나 있는 연습생이었기 때문에
그럴 때 강문경 씨를 만나게 됐는데 그때는 이렇게 이제 뭐 예쁜 목소리가 없을 때여라서 시작을 하게 됐죠.
근데 진짜 목은 좋잖아.
그때까지 어떻게 할래? 1안, 2안. 그랬더니 본인이 10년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2안을 선택을 했어요. 기초가 이만하니 이러이러해서 단계 단계를 밟아서 세상이 너를 알려질 때까지는 딱 10년이 걸리는데 지금 누나가 얼만큼의 돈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짧은 시간에 쉬운 노래들을 빠바바박 해갖고 방송하는구나.
아,
네, 성태진 씨.
10년에 딱 목표치를 잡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10년 안에는 무언가 일을 해내겠다. 전에 한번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 얘기 하셨었잖아요.
강문경 꼴통이라고?
아니.
치마폭을 스치며 낙동강 강바람이
얼씨구
거시기 오네.
아, 맛있어.
아때를 주라 해야 돼야 너를 쳐라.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쳐라.
한 쌍의 뭐라 그럴까?
원앙이요?
원앙이라고 그러래.